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선생님 용띠인 거 알아, 동윤아?
용에 태어났어요?
어, 용해.
근데
병진년생이야, 병진년생. 선생님 용띠야.
유튜브에 올리려고 해, 도일령아!
어, 뭐, 이거 겨- 역사적으로 기록 남겨야 돼.
아, 알아. 네?
동윤이가 나중에 훌륭한 사람 됐을 때 이 동영상이 아마 십억의 조회수가 나타날지도 몰라. 좀 더 스피디하게 좀 그려볼까? 속도감 있게. 음. 약간 틀린 거는 이렇게 문지르고 다시 또 그리는 거야. 어, 그리고 또 다시 새로 더 그릴 수 있어. 오, good, good. 좋아, 좋아. 그렇지. 잘한다. 과감하게 그려, 과감하게. 자신 있게.
밥은 줄
동윤이 파마를, 펌을 예쁘게 멋, 아, 선생님 미안. 적당하게 펌을 적당하게 하니까 그림이 더 적당하게 잘 그려지는 것 같은데? 어디서 했어?
그림은 괜찮은데.
머리? 어, 펌 어디서 했어? 아, 선생님도 홈플러스도 선생님 거기 가서 한번 예약해야겠는데?
홈플러스. 거기 있는 사람 중에서 대표, 대표가 저희 삼촌이에요.
음, 음. 아, 진짜?
친해서 삼촌이 엄청 많이 미용실에서 미용실 가는 데는 거기밖에 없어.
아, 아. 그럼 선생님도 거기 가서 동윤이 곰손 선생님이라고 하고 저도 동윤이처럼 적당히 적, 어, 적당히 파마 해달라고 하면 되겠네?
이거 파마예요. 근데 전 파마가 싫어요.
왜? 잘 어울리는데?
전 그냥 파마가 싫어요.
파마가 싫어? 그럼 아빠가 하자고 해서 한 거야?
네.
어. 그건 어떤 부분이? 아, 꼬리 뒤에 저 멀리 있는 거니까 더 흐리게 해주자. 원근감이라고 저 멀리 있는 건 아주 연하게 그려야 돼. 그렇지. 크, 구름 번개 속에 야, 청룡의 이 포스와 카리스마의
카리스마가 뭐예요?
어, 에너지, 힘, 위풍당당함, 자신감, 어, 기, 에네르기, 기.
그냥 기라고 해요.
청룡의 어, 청룡의 기에 압도돼서 흑룡, 황룡이 못 나타날 것 같아.
에네르기 파! 근데 기가 무슨 뜻인 줄 알죠?
어, 알지. 음. 과감하게 그려, 과감하게.
에이, 한참 더 해야 돼. 이제 시작인데? 이제 밑색 깔은 건데? 하나하나 이제 디테일하게 묘사해야지. 저 구름 속 번개 사이에 있는 저 용 비늘 하나하나 다 그려야 돼. 비늘 한 이백 개 되는 것 같은데, 용 비늘?
네? 어허.
어이, 지금 오천 개 그려야 되는데 우리 보이는 것만 해도 이백 개밖에 안 돼. 이백 개 금방 그릴 수 있어.
어떠?
남자가 한번 비늘 그렸으면 이삼백 개는 그려야지. 그렇지. 하나하나 진하게 진하게. 음.
전 되죠.
음. 넌 될 수 있어.
어? 왜요?
넌 일대 제자니까.
진다고?
이거 부시면 손으로 말고 그걸로 부시면.
이걸로 이걸?
어.
야, 못 부시지!